그냥 편하게 살아, 남들처럼. 아등바등 해봐야 바뀌는 거 없어.
검사의 의무는 나쁜 놈들을 잡는 겁니다.
넌 대체 뭐 하는 놈이니?
왜 사람 다리를 부러뜨려? 네가 깡패야?
검사로서 지켜야 할 위계, 명령, 원칙, 품위 따윈 개나 줘버린 네가 검사?
몇 살이야?
왜 검사가 목검을 들고 다녀? 왜?
신검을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이건 그냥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닙니다. 분명 저희가 모르는 배후가 있습니다.
너 지금 대체 뭐 하는 거야?
이 시간부로 두 사람은 사건에서 손 떼.
포기해, 진검사.
엿을 먹었으면 똥으로 갚아줘야지.
역시 진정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 법이랑 합의를 안 해서 그렇지.
싹 다 파헤쳐서 내가 다 잡아쳐 넣어줄게.